이곳은 요코하마 경찰서인데요. 제가 찾아왔습니다. 제가 경찰서에 지금 찾아와서 블루라이트를 볼 수 있는 곳이 어딥니까? 좀 알려주십시오. 좀 했어요. 그랬더니 이제 그 안에 경찰서 내에는 뭐 직원분들이 안 계시고, 뒤에가 지금 경찰서 건물이고요. 옆에가 이제 경찰서 뭐 순찰차 이런 차들인데, 들어오시더니 제가 말을 걸어서 라이트 요코하마 블루라이트를 볼 수 있는 곳이 어딥니까? 좀 알려주세요. 했더니 이야기 끝에 알려주셨습니다. 저는 요코하마로 가서 블루라이트를 가서 사진 한 장 찍어야 되겠습니다. 요코하마 블루라이트 요코하마.